근데 대신에 우리가 도박을 해야 되는 게 뭐였냐면은 다음 배가 접안이 안 되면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이나 다다다음 날에 나갈 수도 있대. 다 먹고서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사장님이 이렇게 오더니 너무 미안하다고 밥을 안 준 거야. 원래 물회에 밥을 말아 먹대. 나는 물회니까 회만 건져 먹는 건 줄 알고 그래 배가 안 차더라. 그래서 아 역시 오징어가 비싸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냥 입가심으로 한 먹는 건가 보다 약간 이렇게 생각했지 나는. 너무 미안하대. 어떡하냐 이거. 아니, 어떡하긴 그냥 물회를 하나 더 줘야지. 그러면 <laughs> 이제 여기까지 나왔는데 <laughs> 아 괜찮아요. 밑반찬이랑 먹죠 뭐. <laughs> 해가지고 그냥 그냥 고구마 이렇게 쇽쇽 해가지고 그냥 밥이랑 물회 이렇게 그 국물에다가 이렇게 적셔가지고 이렇게 <laughs> 샤브샤브 느낌으로 밥 먹으니까 배가 좀 차더라고. 그래가지고 나와서 이제 뭐하냐, 뭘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드는 거야. 아니 어차피 이미 다 했어, 피지컬 갤러리랑 찌양이. 원래는 첫날은 군수님 만나는 거였고 고등학교나 중학교 가는 거였는데 그거 이미 다 없어졌으니까 자포자기하고 <laughs> 숙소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여행사 대표님이 아이 뭐 울릉도에 왔으면 다 봐야지, 집을 와 들어가노 해가지고 이제 다 타! 해가지고 다 탔어. 어디 연못이야. 갔는데 연못에는 사람이 없고 그러니까 거기에 또 옆에 울릉도 해변가 전경으로 축구 경기장이 있는 거야. 사유재산이래. 그럼 들어가면 안 된다 보다 해가지고 근데 공도 있어가지고 난 축구 좋아하잖아. 그래서 하려고 그랬는데 아 괜찮대, 들어가도 돼, 가서 하래. 그래가지고 우린 들어가서 했거든? 들어가서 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누가 와. 어떤 아줌마가 누구니 너네? 아 우리 땡땡 여행사 그 대표님이 불러서 왔다고. 그게 누구니? 아 너네 왜 여기서 축구야? 뭐야 여기 가서 말하면 대표님 어디세요? 하니까 얼굴 보니까 알아. 얼굴 보니까 여 해가지고 이제 어느 여행사 대표님인 거는 모르고 그냥 친구야. 어 그래가지고 어, 축구 좀 차고 집에 오니까 세 시야. 존나 펑펑 놀았는데 세 시야. 아직 하루가 야 그냥 군수님 댁을 쳐들어갈까? <laughs> 뭐하지? 이러다가 쉴 사람 쉬고 그냥 뭐 놀 사람 놀자 해가지고 세 시에 잠들었거든요. 아홉 시에 깼어요. <laughs> 여섯 시간 존나 잘 잔 거예요. 그냥 거기 되게 잠이 잘 오더라고. 아홉 시에 딱 깨니까 할 게 없어 이제. <laughs> 밤 되면 더 할 거 없어. 구경할 것도 없어. 밤 너무 시커매. 차라리 낮에 좀 구경하고 저녁에 와서 여섯 시 보면은 해가 지니까 그때 잤으면 해 지는 것도 구경하고 이렇게 해변가도 좀 거닐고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못하고 아홉 시에 깨가지고 정신이 막 총명한 거 있잖아. 몸 상태 최상. 그러다가 이제 그냥 안에서 이제 유튜브 막 피지컬 갤러리랑 찌양님 나오면 이제 애써 외면하면서 이제 <laughs> 괜히 울릉도 얘기만 존나 나와. 또 하필이면 내가 울릉도 존나 찾아가지고 알고리즘이 울릉도 쪽으로 이제 잡혀있더라고. 그러고 이제 나오면 얼른 스크롤 빨리 올려버리고 그냥 그러고 앉았어요 제가. 아침 이제 여섯 시 일곱 시에 이제 깬단 말이야. 왜냐면 우리가 이제 그 다음날 독도를 열한 시에 들어갔었어야 돼가지고 깨가지고 해돋이 보자고. 솟대바위라고 있어요. 뻑큐같이 생긴 거기 앞에 가가지고 이제 독도는 우리 땅 노래 부르고 제가 오 절 작사했거든요. 우리 박문영 작곡가님이라고 독도는 우리 땅 작곡하신 분을. 그래가지고 그분 이제 직접 만나서 그분이 춘천 사시거든. 박문영 작곡가님이랑 배 타고 춘천호에서 오 절을 작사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 드론 날려가지고 촬영 다 이쁘게 다 해놓고 마지막 촬영 때 드론 날라가가지고 샌드박스 직원이 어 하면서 했다고 했던 그 썰 있었거든요 옛날에. 그래가지고 드론 영상은 안 남아있는데 아무튼 간에 그 작사에도 내 이름 넣어준다 그랬었거든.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독도에 대한 정보 제공이었다면 오 절은 우리 국민들이 독도를 사랑한다 이런 걸로 하자고. 이제 독도야 독도야 나는 너를 사랑해. 유치하다고요? 박무영 작가님, 작사가님 아이디어인데? 사랑하는 걸로 하는 거 어떠냐 해가지고 어, 한 건데. 음. 아무튼 간에 그래가지고 일 절에서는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이라 하잖아. 그래서 오 절에서 약간 수미상관으로 해가지고 더 이상 외로운 섬이 아니야. 그누가 그누가 아무리 아닌데? 뭐였더라? 아, 씨발, 오 절 까먹었다. 잠깐만. 뭐 이게 중요하겠습니까? 영상 찍었으니까 어 아무튼간에 그래가지고 그거 이제 뮤직비디오 찍어야 된다고 솟대바위 앞에서 독도야 독도야 나는 너를 사랑해 말하면서 이렇게 찍고 해돋이 보고 들어와서 그냥 뭐 누워있었어. 누워가지고 핸드폰 보면서 이제 하다가 이제 열 시 돼가지고 이제 드디어 독도 출발한다. 이제 여행사 대표님이 여태까지의 울릉도 생활 데이터베이스상 이 정도면 접안 가능할 것 같다. 근데 모른다. 왜냐면 독도 주변은 워낙에 그거가 지랄 맞대요. <laughs> 괜찮아서 출발하면 거기는 창이고 막 이런 경우가 되게 많대. 그래도 일단 우리는 일단 출발해야 되니까 가자. 저는 또 잠을 못 잤잖아요. 울릉도에서 독도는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가 걸리거든요. 그냥 자가지고 깨니까 박 매니저가 오키냐 오키냐 여기 보면서 막 깨우느라고 막 여기를 막 깨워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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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가지고 아, 아, 저기 봐 저기 봐 해서 보니까 저 멀리 독도가 보이는 거야. 너무 감격스러운데 솔직히 말하면은 너무 졸려서 아, 조금 더 가까워지면 깨워달라. <laughs> 너무 멀어. 아, 보이긴 보이는데 너무 감동적이고 너무 오고 싶었던 데인데 너무 피곤해. <laughs> 너무 졸려. 딱 오 분만 더 자고 일어나면 더욱더 감동적으로 더 볼 것 같아. 그래가지고 내가 박 매니저한테 더 가까워지면 깨워달라. 그때 나를 좀 짐승 새끼 보듯이 봤다던 좀 후일담이 있지. 이 새끼 씨 사람 새끼인가? <laughs> 독도 보려고 야 지금 너 때문에 <laughs> 이제 그 독도가 보이면 이제 이 알람이 와요. 현재 뭐 저희 앞에 뭐 독도가 모습을 뭐 드러냈습니다 하면서 접안이 될지 안 될지 십 분 안에 이제 방송을 다시 해주겠다. 십 분 동안 이제 기도해야 돼. 제발 되라 제발 되라 막 기도하는 척 하면 난 다시 자고 있어. <laughs> 기도만 열중하고 있는데 사람들 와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러니까 독도 접안이 된대. 우리는 막 이제 카메라 꺼내고 이제 어 다시 이제 찍어야 되니까 짐벌이랑 이런 거 해야 되거든. 독도 딱 내려서 독도 배경으로 안녕하십니까 오케이입니다. 독도 대장정 걸어서 독도까지 완주 이제 그런 거 이제 해야겠다 하고서 딱 내렸는데 우리가 좀 늦게 내렸거든요. 이제 카메라 같은 거 이렇게 세팅하고 나가느라고. 독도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럴 분위기가 절대 안 돼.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엔간한 시장통보다 존나 시끄럽고 좁아. 독도를 가면은 선착장에 내려서 이십 분인가 있다 바로 다시 타고 나가야 돼. 근데 원래대로라면 우리가 십일 일 날에 행정선 타고 오는 거면 행정선은 반나절 이상 정박해 있거든. 우리가 내리는 데는 동도야. 서도는 못 가는데 협의해가지고 허가 맡아서 서도도 올라가 보고 동도의 가장 동쪽, 우리나라 땅 기준으로 가장 동쪽, 거기도 가보고 이런 거를 이제 다 해놨는데 다 취소가 됐잖아. 그래가지고 요번에는 그냥 이십 분 동안 선착장에서 남들이랑 똑같게 그냥. 그것도 나쁘지 않아. 독도 본 걸로 만족하는 거지. 독도에 접안만 했다는 것만으로도 만족하자. 어.
어째 기부한 사람이 제일 고생해서 독도 간 후? 솔직히 그 생각했어. 솔직히 아니, 그 생각 안 들진 않았어. 내가 제일 고생해서 온 것 같은데. 다 뭐 운이고 다 그 본인 역량이겠지만 너무 속상하고 심지어 강릉까지 걸어갔는데 세러모니 그거를 촬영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 박 매니저랑 민주 매니저 전화를 여기저기 다 존나 해. 막 연락을 했는데 반나절 동안 있는 거는 불가능하고 지금 타고 온 배 말고 다음 배를 타고 나가게끔 협의가 될 것 같다. 그러면 우리나라 영토 기준 가장 동쪽, 독도에서도 가장 동쪽, 거길 망양대라 그래. 거기 올라가야 되거든요. 망양대까지 올라가는 게 될 것 같다. 그럼 시간이 얼마나 더 생기냐? 이십 분 더 생겨요. 이십 분 플러스 이십 분 더 생겨서 한 사십 분 생기는 거야. 근데 대신에 우리가 도박을 해야 되는 게 뭐였냐면은 다음 배를 타고 가는 거는 괜찮아. 근데 다음 배가 왔는데 바다 상황이 좀 애매해서 다음 배가 접안이 안 되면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이나 다다다음 날에 나갈 수도 있대. 제일 오래 못 나간 사람이 한 사 일인가 오 일 있었대요. 독도에 아무것도 없거든. 독도 수비대 경비대 부원분들이랑 같이 자야 돼. 안 그러면은 서도에 게스트하우스가 있긴 하대. 거기는 이제 탐사 오거나 이런 거 하는 학자분들이 이제 와서 묵는, 거기서 자야 된대. 컨텐츠 겁나 많이 뽑겠다? 아니 나는 나는 일단 더 이상 십일 일 날에면은 독도에 체류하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좋아했을 거야. 나는 솔직히 말하면 김이 좀 많이 빠졌고, 그리고 독도에서 뭘 할 걸 준비해오지도 않았어 애초에. 그리고 그냥 나가려면 삼백만 원을 내고 어선을 불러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결정을 해야 돼. 이거 올라갈래 아니면 이 배 타고 나갈래. 지금 그냥 그냥 이 배 타고 가자. 왜냐면 나만 하면 상관없는데 여기 샌박 직원들이랑 피디님은 그냥 너무 미안하잖아. 나는 오히려 오래 있으면 있을수록 스토리텔링 돼서 좋을 수도 있어. 솔직히 말하면 이제 이 사람들 생각하면 그냥 타고 가야겠다 하고서 세러모니를 찍었어. 멘트만 하면 되니까 삼 분이면 끝났어. 그러니까 이제 이 배가 출발하기까지 오 분 정도 남았어요. 그래도 나는 이제 나름대로 여기까지 했으면 됐다 하고 있었는데 샌드박스 직원 세 명 왔다 그랬잖아. 두 분 말고 카메라 감독님, 피디님이 계셨어. 준수님이라고 계셨는데 준수님이 이제 그 짐벌 무거운 카메라 이렇게 들고 있단 말이야. 나는 독도 쪽에 이제 세러모니 하고 있었으니까 동도 보이게끔 서 있었을 거 아니야. 근데 그림이 안 살아. 옆에 아줌마들 막 지나다니고 막 이게 본인이 찍으니까 알 거 아니야. 그 카메라 감독님들 그런 걸 또 더 잘 알잖아. 허가는 다 났는데 망양대까지 올라가도 된다고. 원래 망양대를 못 올라가요. 경비대 분들도 지금 허가 됐으니까 빨리 올라가자고 하는데 우리가 안 올라가겠다고 한 거거든. 근데 준수님이 딱 이렇게 하고 있다가 오킹님 우리 가죠 이런 거야. 가는데 머릿속에서 드라마 그 오늘도 길을 찾지 못하네 아주 멀리 와버, 우리 멀리 와버렸다네잖아. 딱 이렇게 그 짐벌 이렇게 들고 가방 이렇게 무거운 가방 들고 오킹님 우리 가죠. 오늘도 길을 찾지 못하네. 존나 멋있었어 씨발. 어 진짜로 준수님을 보는데 너무 멋있는 거야. 그 결단력, 그게 드라마다. 박혜준님 우리 가자. 어, 어, 뭐야, 병신들. 안 간다며. 아씨, 전화해가지고, 저희 올라갈게요. 해가지고. 따에서 올라가는데 존나 가파르거든. 막 올라가면서 우주랑 피디님이, 이거, 이거 찌양님이랑 계란님 망양대 못 올라갔죠? 이러면서 이제.
우리가 독도새우 찍긴 찍었는데 우리가 또 찌양님 걸 봤잖아. 살아있는 거 물에다가 담아와가지고 까서 막, 막 먹는데 이게 수조에다가, 우린 수조도 아니야. 그냥 접시에다 이렇게 담겨져 나오는데 나 먹으려고 어떻게 또 독도새우가 이십만 원어치 시켰거든 내가. 상대적으로 초라에 막 팔십사 마리씩 먹는데 팔십사 마리가 있어도 나는 못 샀어 그걸. 삼백만 원이 넘어. 그래가지고 이제 올라가면서 막 이거 아무도 안 했지. 거기에 이제 독도 그 비석이 써있어요. 이명박 대통령이 해놨더라고. 이건가? 아, 이거다 이거다. 와, 여기가 이제 망양대예요. 망양대. 어, 솔직히 말하면 독도가 그냥 돌섬이잖아. 오히려 사람 살기 힘들어 거기. 이제 난 그렇게 생각하고 갔거든. 근데 진짜 이뻐. 그 망양대에 올라가면 요런, 요런, 요런 풍경이에요. 여기가 동도고 우리가 올라와서 이제 망양대 이제 최동단에서 찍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게 서도야. 그리고 여기 있는 저기가 이제 선박장이랑 그리고 게스트하우스 있는 데고, 이게 다음 배, 이제 우리가 타고 나갈 배인 거지. 여기서 이제 막 사진 찍고 막 이제 우리 세러모니 하고 있는데 독도 경비대 분들이 오시더라고. 저 이제 십 분 뒤에 출발하니까 지금 출발해야 된. 원래는 못 들어올 거 아니야. 망양대 쪽으로 올라가는 길은 로프로 막아놓는단 말이야. 민간인이 못 들어오는 것뿐만이 아니라 올라갔다 내려오는 시간이 안 돼요. 시간 되는 사람들은 민간인도 망양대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 망양대 위로는 이제 군사기지여가지고 못 올라가고. 그래서 우리가 내려오는 동안 계속 여기 계신 분들이 우리를 봤을 거 아니야.
나는 날씬하니까 오빠장 가슴이 나오지 키키으.
내려오고 있는데 거기서 아저씨 한 두 명이서 보더니 얘네는 들어가는데 왜 우리는 못 들어가냐고. 지금 얘네 내려오는 애들 내려오는데 왜 우린 못 들어가? 우리한테 막 너네 뭐야? 막 이러면서 막, 막 그래. 저분들은 사전에 미리 협조가 된 분들이고 이십 분 안에 올라갔다 못, 못 옵니다. 이건 차별이지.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막 이러면서 이제 막 내가 괜히 미안한 거 있잖아. 어. 아저씨들은 막 아이 나는 차별 같아 하면서 이제 막, 막 이렇게 하고 가버렸어. 그냥 경비대원분들 오는 거야. 오길래 내가 가가지고 진짜 너무 죄송하다고, 괜히 저희 때문에 곤란해지신 것 같아가지고 너무 죄송하다고 막 그러니까 어, 괜찮다고 그러니까 아 근데 아 그, 그럼 그래서 그런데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